유쾌한_인생2막 자 떠나자. 안녕하세요, 이원장입니다. 신중년 인생 2막, 오늘은 울진 금강송 숲 나들이 금강송 치유센터를 만납니다. 내 몸과 마음이 벌써 치유되는 것 같네요. 숲 입구 안내판에 또 가슴이 콩닥 콩닥 쿵 쿵 쿵 쿵. 이제 생명의 숲이 나타납니다. 쌓였던 슬픔, 화남, 스트레스는 가라. 이제 난 자연인. 아, 이제 시작이다. 유쾌한 인생. 쭉 뻗은 금강송 미인들과 춤을 추며 걷는 길, 가슴이 마구 뜁니다. 저는 이 미인들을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. 230년 풍파를 견딘 보호수 앞에 서니 나도 모르게 숙연해집니다. 당신이 지켜주니 나는 설레고 행복합니다. 주위를 돌아보니 역시 수많은 미인들, 미인들. 이제 좀 쉬면서 막걸리 한 잔에 세상은 나의 것. 아이고, 잘 쉬었다. 이제 또 생명을 마십니다. 한층 더 젊어졌음을 느낍니다. 예약이 필수인 구간도 있죠. 미리 챙기세요. 와우, 연탄재 차지 마라. 안도현 시인이 여기에. 신중년 인생 2막 금강송과 안도현 시인을 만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사랑을 주이소.